1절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3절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세상의 신들과 여호와 하나님과 다른 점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증거하는 성경 말씀이 바로 열왕기상 18장에서 엘리야 선지자와 바알 선지자의 대결입니다. 거기에 보니 바알 선지자들은 자신들이 믿는 바알신이 역사해 달라고 아침부터 저녁 될 때까지 춤을 추며 몸을 자해하면서 제단 주변에서 열심히 뛰놀지만 저들이 믿는 바알신은 응답을 하지 않습니다. 열왕기상 18장 26절에 보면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바알신의 소리도 바알신의 응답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아무리 불러도 아무리 소리쳐도 아무리 열정적으로 부르짖어도 응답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엘리야가 부르짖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바알 선지자들로 인해 무너진 제단 위에 불을 내리시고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과 도랑의 물을 불로 다 태우심으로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응답해 주시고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은 허상이 아닙니다. 상상 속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지금도 역사 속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특별한 소유로 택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사람 곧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과는 다르게 특별한 모습과 특별한 뭔가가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에게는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요 원수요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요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야 할 대상입니다. 특별이라는 이 단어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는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도리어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하게 여겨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요 놀라운 것이죠.
심지어 특별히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도 놀라운데 12절 말씀대로 땅을 기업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셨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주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곧 영적 가나안 땅의 기업을 유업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유업은 상속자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신 이 놀라운 특별한 사랑에 더하여 하나님 나라 곧 영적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우리에게 주셨다. 이는 우리를 그냥 자녀로 삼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그 기업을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실 상속자로 삼으셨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주신 하나님은 상상 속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시편 134편의 말씀이죠. 끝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특별한 소유로 삼으시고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은 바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으로서 찬양받으시고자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된 이스라엘, 레위 족속, 시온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함이 마땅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되었고 하늘나라의 영원한 기업을 유업으로 주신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가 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함에 있어서 우리를 특별하게 여겨주시고 특별한 우리에게 하늘나라의 기업을 유업으로 주신 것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루로 시작해서 하루를 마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특별하게 하나님 여겨주시고 특별한 자로 삼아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기업을 유업으로 이어받을 수 있는 상속자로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그렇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가는 찬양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하루를 시작함에 있어서 하나님을 찬양으로 또 하루를 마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하루를 마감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특별한 소유로 삼으신 것처럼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특별한 하나님의 사람 곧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음에 감사하게 하소서.
둘째, 우리가 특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특별하게 삼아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는 특별한 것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특별히 여겨주셨음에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소서.
이제 오늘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별한 자로 삼아주신 것도 감사한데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상속자로 삼아주신 것을 더욱더 감사하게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특별한 은총을 받은 것들을 기억하고 되새길수록 하루를 시작함에 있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찬양으로 하루를 마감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세 번째, 하나님, 당사자 앞에서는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하면서 뒤에서 수근수근거리며 험담하는 일들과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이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